세월 따라 학교 풍경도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도시락 대신 식당에 모여 급식을 먹지만 점심시간이 즐거운 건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데요. 그런데 학생들 사이로 선생님 한 분이 눈에 띕니다.
누구예요?
아무리 보아도 어색한 풍경인데
학교 처음 오셨을 때부터 신기했어요. 다른 교장 선생님들 안 그러시는데.
부장 선생님 이렇게 하면 불편하지 않아요? 아, 안 불편해요. 그럼 왜 하시는 거예요?
내 새끼니까 하는 거지. 뭐 남의 새끼 같으면 하겠어요? <laughs> 그래. 아침에는 너무 많아가지고 못 보는데 애들 먹는 거 하나하나 다 볼 수 있잖아요.
내 자식 같은 학생들을 볼 때마다 선생님에겐 생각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며 선생님이 꺼낸 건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들입니다.
전체 다거든요.
20년 후의 약속이란 제목의 이 비디오 테이프엔 뭐가 들어있을까요?
우리 애들 것까지 이렇게 첫 번째가 이제 내가 무엇이 되어 있을 거다. 미래. 아들, 딸한테 보여주면서 아버지가 이야기했던 꿈이 이루어졌나 안 이루어졌나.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를 틀자. 1996년 사춘기가 한창이던 아이들이 20년 후를 이야기합니다.
20년 후에 저는 카레이서가 되고 싶습니다. 꼭 제 자식에게 하고픈 말이 하나 있습니다. 아들이든 딸이든 아빠 닮아서 래퍼가 되겠습니다. 꼭 20년 후에 선생님 찾아뵈서 술 한잔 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왜 제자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남겨두려 한 걸까요?
그때는 제가 과목이 이제 체육이었어요. 그 당시는 이 음악미술 체육 선생님들한테는 담임을 안 줬어요. 가르치고 나면 제자가 없잖아요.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니까 좀 슬프더라고요.
잠시 곁에 머물다 떠나가는 아이들을 기억하고 싶어 영상으로 남겨두기 시작했다는데요. 그렇게 20년이 흐른 겁니다.
만나는 곳은 선생님이 텔레비전에 광고를 낼 거야. 좀 건방졌던 거죠. 어떻게 감히 텔레비전에 나올 생각을 해요. 애들한테서 선생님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슈퍼맨 아니에요.
가슴에만 묻어두었던 선생님의 오랜 짝사랑.
모세했어. 이제 이것도 손잡이도 망가졌더라고.
이 낡은 카메라가 그 증거입니다.
떨어졌더라고요.
어머니 찍은 거나 뭐 그런 거는.
하나도 없어요.
아이들의 소중한 꿈을 담았던 카메라였기에 차마 버리지도 못했습니다.
스탠바이 지금 간다 시작하면은 애들이 이제 이야기를 했죠. 아마 20년 후면 여러분들이 35, 36 이 정도 됐겠죠. 아, 옛날에 체육을 가르쳤던 이춘원 선생님이야 라고 여러분들 아들한테 선생님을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죠.
어떻게 많이 찾을 수 있을까요? 뜰까요?
녀석들 많이 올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사랑했거든요. 정말 많이. 20년 딱 되는 날이다. 20년 됐으니까
부천 부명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던 이춘원 체육선생님의 제자들을 찾습니다. 20년 전 약속을 지키려는 선생님에게 그때 그 제자들은 응답을 해줄까요?
20년 후에 선생님 뵙는 거요. 제자거든요. 유석열이요.
놀랍게도 응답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제작진 앞으로 영상 편지 하나가 도착했는데요. 바로 이 꼬맹이 2학년 1반의 말썽쟁이였던 석현입니다.
20년 후 저는 육군사관학교 장교나 직업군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빨리 아들, 딸한테 한마디 더 해.
씩씩하게 자라라.
바로 저희 건우입니다. 네. 이제 10주가 넘었고요.
어느덧 결혼도 하고 예비 아빠가 된 석현 씨. 이춘원 선생님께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답니다.
제가 가출했을 당시에 그날 저녁에 선생님이 음성 메시지를 남기셨더라고요. 가출은 집을 떠나는 것이지 학교를 떠나는 것은 아니라면서 학교로 돌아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서우면 집으로 찾아오라고 집 주소를 알려주셨던 그런 선생님이었습니다. 바로 선생님의 제자들입니다. 누군지 알아보시겠나요, 선생님?
선생님이 그리워하는 20년 전 제자들이 지금까지 서로 의지하며 친구로 지내고 있다는 겁니다.
아, 저희가 이제 중학교 친구들 동창들끼리 야구팀을 이제 만들었어요.
20년 전 선생님이 찾는다는 뜻밖의 소식에 제자들도 설레긴 마찬가지인데요. 제자들 나이 34살, 한창 사회로 나가 자신의 꿈들을 펼치고 있을 때입니다.
어렸을 때 꿈은 뭐였는데?
제 기억에는 그때 당시에 음악 듣고 이런 거 좋아해서 가수하고 싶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가수가 된다면 서태지를 잇는 최고의 음악가가 되겠습니다.
근데 음악은?
네, 지금은 건축 설계 디자인.
모든 일이 꿈꾼 대로 이루어질 순 없다는 걸 너무도 잘 아는 나이가 됐습니다.
자, 세일입니다.
선생님도 한 번쯤 들렀을 마트에도 듬직한 제자가 있습니다.
지금 공부 이렇게 해서는 발명가가 될 수 없지만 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에디슨 못지않은 발명가가 되고 싶습니다.
발명가가 꿈이었던 2학년 4반 상욱이는 정육점의 정형사가 됐습니다.
꿈이 뭐예요?
지금 꿈 육가공 회사 하는 게 꿈이에요. 현실은 쉽지가 않죠. 많이 쉽지가 않고 제 꿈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자들 중엔 지금도 퇴근 후에 모여 술 한잔 기울이는 이들이 있는데요.
성공한 회사를 다니는 가정의 아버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부인에게 하고 싶은 말은 나는 너뿐이 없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2학년 1반 종호 씨와 세희 씨는 얼마 전부터 민지 아빠와 규민이 아빠란 이름이 더 익숙합니다.
갈게. 가.
어디 가세요?
저 집에 와이프 생일.
그리고 이젠 아내의 눈치도 봐야 합니다.
이게 중학교 친구들 보면 좋죠?
네, 되게 좋죠.
어때요? 사회 나온 친구랑은 좀 다르죠?
그쵸. 사회 나온 친구랑 틀리죠. 그 당시 때 추억이 없으니까 그 친구들하고 사회 친구들.
가르쳤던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한 걸 보면 선생님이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선생님과 제자들의 20년 만의 재회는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시간이 다가오자 드디어 제자들이 하나 둘 교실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서로
어렴풋이 기억이 날 듯 말 듯
벌써 20년.
훌쩍 변해버린 친구 모습에서 20년의 세월을 실감합니다. 하지만 어색함도 잠시. 교실은 꼭 20년 전 그때처럼 시끌벅적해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 웃지 못하는 한 사람.
안 오면 어떻게 해요?
안 오면 기다리는 거죠. 뭐 20년도 기다렸는데 못 기다리겠어요?
말씀은 이렇게 하셔도 걱정이 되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의 염려와 달리 제자들은 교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
오케이, 가요.
네, 가시죠 이제.
한 사람만 봐도 되니까 신경 쓸 거 없고.
드디어 선생님이 20년을 꿈꿔왔던 그 순간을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리고
이제 손자까지 봤네. 반장 누구야? 반장 인사하자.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1반, 1반.
선생님은 명찰로 출석부터 불러봅니다.
이따가. 보고 싶었던. 네. 다시 20년 입학합니다. 20년에 다시 보자.
홍신혁 안
아, 많이. 너 이렇게 뚱뚱해졌어? 어? 나 이쁘다. 네. 또 누구 있어?
울지 마! 울지 마!
아, 좋은 날인지 자꾸 눈물이 나네요.
이제 선생님이 소중히 간직해온 20년 전의 그 시절로 돌아갈 차례입니다.
20년 후에 저는 20년 후에 저의 20년 후 우선 그때 저는
그때 나는 어렸지만 순수했고 무모했지만 꿈이 많았습니다.
그래 제 와이프가 될 영인이한테
여러분들의 앞길에 어떤 희망이 있구나 하는 것을 선생님이 느꼈어. 자, 여러분들 앞길에 무궁한 영광의 길 빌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긴 시간 여행이 끝난 뒤 선생님은 제자들에게 제안합니다. 바로 또 한 번의 20년 후의 약속입니다.
20년 전으로 돌아간다. 준비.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20년 동안
20년 후에야말로
어떤 이제 흰머리가 났을 때
엄마 아빠가 너희들에게 꿈이 되고 모범이 될 수 있는
내년에는 이제 메이저리그를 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화이팅!
이 행복의 크기가 20년 후에도 더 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어른이 된 제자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꿈이 있으면 절대 늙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들은 오늘 20년의 약속을 다시 했기 때문에 기다림이 있어가지고 행복할 거예요. 그 행복한 마음을 꼭 가슴속에서 키워가지고 기다리면 돼요. 손자, 며느리 다 데리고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오늘 선생님과 제자들은 다시 새로운 20년의 첫 발을 내딛습니다. 언제나 꿈을 잃지 않기를 바라는 선생님의 그 마음을 제자들은 알고 있을까요? 이춘원 선생님의 오랜 짝사랑은 해피엔딩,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